고려대학교에서 개교 백십육 주년을 기념해 제작하는 자유정의 진리 응원키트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공학번과 이일학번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 휴학생은 제외돼 논란이 됐습니다. 김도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오일 고려대학교 학생지원부는 학생들의 자유, 정의, 진리, 응원키트 제작과 관련하여 문자를 보냈습니다. 개교 백십육 주년을 기념하여 제작된 응원키트는 코로나십구 직격탄을 맞은 이공학번과 이일학번을 대상으로 제공됩니다. 키트는 아래와 같이 구성됐습니다. 박스, 한지로 된 사일팔 선언문, 스톨을 설명하는 한글카드, 스톨 포장용 파우치, 스톨, 단과대학 상징 자수 배지, 휴대용 가방걸이, 총장님 메시지 카드와 함께 배지와 사무용품입니다. 학생지원부는 구성품이 보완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응원키트는 학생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동시에 형평성의 문제가 제기되면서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이 응원 키트가 이십 학번과 이십일 학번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것에 따르면 이제 학교에서도 코로나에 의한 영향으로서 이 응원 키트를 제작하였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것을 이번 학기에 휴학했다는 이유만으로 어, 이 응원 키트의 배부에서 제외된다는 것은 한계가 있고 또 형평성에 그렇게 어긋난다고 생각합니다.
학생지원부는 이에 고민했지만 휴학의 경로가 다양해 수를 통제하기 어렵고 예산, 재고의 면에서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함이라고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또한 이 차 입찰 이 개월가량 후 단과대별 수요조사하여 배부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나아가 일 차 입찰은 진행됐지만 이 차 입찰 일정은 미정이라고 밝혔습니다. KUTV NEWS 김도연입니다.